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배모띠에 해주세요! 배모띠에 해주세요! 시청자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한 컨텐츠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배모띠는 박주원님께서 당첨되셨네요. 박주원님, 오늘의 배모띠 축하드립니다. 불덱을 하면 번개덱도 해야지 라는 컨텐츠를 남겨주셨네요. 네, 그래서 번개덱을 한번 세팅해봤습니다. 스파키, 감전, 번개, 내전탑. 그리고 요 나머지 3개는 반사경하고 페카, 메가미니언, 가드 3개는 번개가 안 통하는, 전개가 안 통하는 유닛이라고 써주셨네요. 네, 그러면은 클래식 도전에서 승리를 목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기하죠. 숨겨진 내전탑. 배모띠 해주세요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써주시면 좋아요가 많은 댓글을 선정해서 정배우가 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뭐 다양한 컨텐츠 이것저것 시켜주셔도 됩니다. 앞에 페카를 넣고 싶다. 오케이, 페카 한번 넣고 한번 가도 되겠는데? 내전탑 버리기 좀 아깝긴 한데. 아, 야, 씨. 아이고야, 한 대 못 때리나? 한 대! 오케이, 한 대 좋고요. 이거 막을 게 없네? 아! 나이스! 반사경으로 잡기. 아유, 막을 게 없어, 막을 게. 메가미니언. 와우. 아프다, 아파. 대기합시다. 내전탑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가드로 막아줄게요. 와, 용광로 짤짤이 아픕니다. 페카를 놓고. 와, 용광로. 유닛을 하나 뽑으면은 여기서 번개를 싹 들어가면 좋은데 뽑질 않네, 용광로 뒤로. 아! 아, 잡을 게 없어요. 잡을 게 없어. 하나 깨집시다, 그냥. 그냥 하나 깨지고 천천히 가자. 쏴! 투스파키 한번 가볼까? 투스파키 한번 가봅시다. 또 분명히 그렇죠, 맵. 오, 오케이, 좋습니다. 미니언 패거리 잡기가 힘든데 감전 필요 없으니까 안 쓸게요. 왜냐면은 감전 써봤자 메가미니언한테 한 방이기 때문에. 아, 힘들다 이거. 아, 졌다 졌어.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옆판 포기하고 다음 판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 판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덱을 좀 수정할까? 스파키는 역시 아닌가? 어려운 미션을 주셨네요. 멋진 한 판이군요. 네, 이렇게 해서 덱을 좀 반사경을 빼고 머스켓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철모에 전기 떨어지면은 전기 안 통하니까 요것도 괜찮겠죠? 머스켓 넣어도? 괜찮죠 여러분? 괜찮죠? 두 번째 경기 가볼게요. 선스파키 한번 갑시다. 선스파키 가라! Oh my god. 메가미니언 수비할게요. 광부 혼자 온다고? 보통 광부 혼자 오진 않는데? 뒤에 뭘 보내는데? 아우 뭐야, 볼러? 광부 볼러야? 아이고 이거 버려야겠다. 볼러 한 방 쐈으면 됐어. 오케이, 왼쪽도 두 방 때렸고 나쁘지 않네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볼러 막아주고. 야 이거 막겠다. 야 머스켓 버리면 안 되는데. 페카랑 머스켓 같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똥나무. 오케이, 됐어 됐어. 좋아. 나쁘지 않아. 한 대. 샷. 아! 또 광부 혼자 보내네? 왜 광부 혼자 보낼까? 그냥 무시할게요. 무시하고 한 방에 싹 밉시다. 계속 짤짤이 맞으면은 답도 없어. 어? 이런. 프린세스 아프다. 짤짤이의 신이구만 완전히. 와, 인페르노까지 있네 어떡해. 삭! 제발! 제발! 쏴! 스파키야 쏴 제발! 쏴! 쏴! 오, 야 잠깐만. 오? 게이드? 오? 이걸 이겨? 오, 좋아. 좋습니다. 바로 막아줘야겠어. 막어. 반대편 한번 노립시다. 짤짤이를 계속 넣어가지고 이분이 광부, 아 미니 페카 있으면 광부 참 막기 쉬울 텐데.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번개 한번 써볼까요? 지금이다! 빵빵빵. 나이스. 좋고요. 아야 좀, 감전 쓸 거 그냥. 아 괜히 아꼈다. 괜히 아낀 느낌인데.
Oh my god. 내전탑을 숨겨놓겠습니다. 야, 막어! 아! 오, 잠깐만. 스펠 하나 써야 되죠. 하나 뺐어요. 뺐습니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가자. 가드로 바로 막아주고요. 상대방이 감정이 없나? 번개 대기. 가랏! 아, 살짝 늦었어. 머스켓 들어가면서 전진 머스켓! 오, 야. 페카 붙죠? 페카! 한 대. 싹! 오케이. 좋아, 좋아. 끝났구만. 끝났네요, 여러분. 전진 내전탑. 데미지가 몇이지? 3, 4, 6. 끝났네? 오케이. 예! 배모띠에 해주세요. 배모띠 해주세요. 오늘도 미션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미션 적어주시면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을 다음 콘텐츠에 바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re